아, 아, 불도 끄고 해야겠다. 아, 어, 존나 말려. 아니, 아, 아니, 아 소리밖에 안 나. 어, 오, 아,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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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형. 아이고, 아유, 아, 아, 아.
아니, 아 소리밖에 안 나.
안녕하세요. <laughs>
센으로 갔어, 센으로 갔어.
센으로 갔다고?
천천히, 천천히. 삐 걸어놔봐.
아, 오빠야, 오빠. 아, 오빠야.
삐 뛰는 거 같은데? 삐 뛰는 거 아니, 천천히 하는 거다. 센이 모르고.
삐롱키도 안 보였어. 아, 삐롱키 뛴다, 이제.
삐롱키 빼봤다. 얘 삐롱길이라며.
라프도 있어.
아니야, 삐롱키 클리어.
때리도 잡은 건가, 이거?
어, 라프 잡은 거야.
치아리도 잡아, 치아리도 잡은 거야.
빨리 와봐.
아, 그럼 클리어야, 클리어.
여기 가자. 형, 애저, 대문에 있어봐. 대문 나가볼래?
아니. 어, 지금 나갈게요, 이거.
어. 설대 아니면 상관없는데? 천막이.
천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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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천막이. 이거 B 한 명 뭐다? 나 B 작업 해볼게.
아, 나 B 갈게, 이거. 끝나긴 해, 근데.
왼바갑 좀 째줘.
확인, 확인.
사오도, 사오도.
간다, 간다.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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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차, 삐롱차,
어어어어어. B 하나, B 하나. 가자, 가자. 먼저 들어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나이스. 할게. 여기 왜가?
아,
삐쇼 계속 봐줘, 삐쇼 계속 봐줘.
엄마 자리 붙을 거야, 엄마 자리 붙을 거야.
알았어, 알았어. 삐롱 들어와, 아, 들어와, 삐 들어와.
아, 삐롱 들어왔다, 삐롱 들어왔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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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나이스.
파이팅.
B 넘어왔어?
정문아리.
목욕탕 열던가. 뭐야, 비스나요. 어, 그냥 존나 그냥 안 할래.
뭐야? 아니, 전 그걸 역시.
아, 나가고 싶어. 골딱이가 여기 있어. 나이스! 해보자, 해보자!
아니 근데 연막총 이거 말해주시면 안 돼요?
연막총 없어. 말랑이 형 이거 와서 자아 빼고 와서 목욕탕 열으라고. 전, 전, 전반전도 그렇고.
아, 목욕탕이 아, 형 장난.
목욕탕 열으라고!
형 만나는 사람들만 만나면 돼. 팀게임 같이 하자.
너 핵쟁이야! 목욕탕 내가 열게. 목욕탕 열었어?
말랑이 형 넘어가도 돼. 이거 넘어갔어.
말랑이 넘어오라고! 말랑 씨. 적당히 해야지. 말랑이!
몰랑이야. 몰랑이야, 이 개새끼야.
몰랑이 넘어와.
야, 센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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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다운.
목욕탕 열어, 목욕탕! 몰랑이!
센다운.
목욕탕 와서 열어봐. 있어, 있어.
도망가야.
와서 빨리 와라. 와서 싸워봐. 몰랑이! 와서 열어서 싸워주라고.
아, 씨발년아, 조용히 좀 해봐.
아.
세님, 세님. 세님. 아, 형 그거를 싸워주면 씨발 잡아주는 거야.
와서 목욕탕 열으라니까 왜 그러는 거야. 짝대기 필이야, 형들. 짝대기, 삐방.
동현이 형 이거 B 조심. 내 B 백업이 안 된다.
음, 나 삐 뺄 거야.
해?
본다잉.
없다.
어, 해, 해, 해.
사십 초.
탱클 탱클 야 B B B 이거 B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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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B다.
음. 삐, 삐, 삐들, 삐들, 삐들. 삐들 나 패스 봐줘, 패스 봐줘.
아, 씨발 넘어갔어, 넘어갔어. 나이스.
에이, 옆방 조심.
얘 몰라, 얘 몰라, 얘 몰라, 얘 몰라.
삐방, 삐방 다시 질러봐, 빨리.
나 A 설 내가 막을게. A 설 내가 막을게.
어, 삐방 다시 질러봐, 삐방 다시 질러봐.
나 신전 먹고 있을게.
A 왔다.
A 설 때.
A 설 때.
A 설 때.
음.
나이스.
일라마, 일라마.
일라, 일라.
몰랑이 형, 내가 화내서 미안. 삐 와서 목욕탕 열어줘.
넌 못 지나간다.
아, 씨발. 나 삐 최대한 막아볼게.
사땅에 있다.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B 넘어왔어, 넘어왔어, 넘어왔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응.
나 B방 먹어놨거든?
나 쌍문 열어놨어.
샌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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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샌들.
나, 야, 나, B, 나 셉전이야, 나 셉전이야.
샌들이야. 아 목탕.
이거, 이거, 야, B방은 없어, B방은 없어. 세이브 돼, 세이브 돼. 신전 일 층 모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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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갔는데? B 갔는데? B 갔는데?
어, 알았어. 신전 일 층 몰라.
어, 다 피아니야.
갔어, B야.
자, 하나 필.
뭐야, 나 일 뻔해.
야, 아이고, 아이고.
목탕, 목탕, 목탕. 아, 목탕 럽해.
라스트 아닌데?
아,
따보자, 따보자. 에이에스 쌤 보나?
어.
음.
아 그냥 이거 삐롱 한번 열어.
어, 여러분, 나이스.
삐롱 다운.
나 쌤 볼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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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트, 에이, 쇼트, 아이고, 팔십, 칠십.
하나 몰라, 하나 몰라.
에?
보고 있긴 해.
얘가 애쇼신가?
아 몰라.
어, C가 하나.
둘이야, 둘, 둘이야, 이거.
하나 애초 껴있나?
애쇼돌인 거 같아.
어디, 어디 다운인 거야?
애쇼 다리. 애쇼 다리, 애쇼 다리.
거의, 항목 눌렀어.
아이쇼 다리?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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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하나, 하나.
막아놨어, 막아놨어. 아 바로.
나, 낙하 다운, 낙하 다운.
나이스.
일라만, 일라만. 다 왔다, 형들.
형들 화이팅.
몰랑이 형, 그, 그 형 핵 같은데 하나만 써줘.
쌍문 봐줘, 쌍문.
내가 그냥 이거, 라플 봐.
피해주고 피해주고.
B 한번 뛸 것 같긴 해. 치카노 형, 패스트 한번 보자.
어. 목탕폭 많이 까던데? 형 그냥 나 이거 살짝 도박으로 봐도 되나?
어? 형, 나 신전 한번 갔다 올게.
어.
있나 본데?
뒤에서 째줄게.
이거 저 A 느려요, 백업.
열어놨거든?
신전 일 층 좀 떼줄래?
사이?
이거 쌤 봐주세요.
신전 먹었어. 우리 신전 먹었어.
야, 세턴들, 세턴들! 어, 빼야돼, 빼야돼! 아, 아.
미친 새끼.
어? 뭐 내도요? 어.
야, 애슈냐자, 애슈냐자, 애슈냐자. 오른쪽. 신전 일 층 간다, 신전 일 층 간다.
삐롱 오고 이제 안 부신다.
애슈냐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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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말랑이 따라간다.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쌤 하나. 어, 뭐야, 뭐야, 뭐, 뭐.
애쇼포?
아, 뺐다.
뭐 했냐, 너?
연습 준비하고 올게. 안녕.
아니 근데 왜 질러? 씨. 아, 너 때문에 죽었잖아. 미친. 아, 나 타락해야겠다. 안 되겠다.
아, 나 권총이 왜, 아, 이거야. 아, 나 되냐다. 아, 잠깐 바꿔볼게.
아, 씨발년이 뭔 대네야. 씨발년이. 아, 존나 짜증나네. 대네를 왜 하고 오는 거야? 형 왔어? 그, 아,
계속 나.
형.
이것은 수류탄이요!
아니, 대...
아니야, 형, 뭐해? 아니, 형,
아, 나 또 올라오네. 아니, 아니, 대양.
대상 알아 이거? 이거 몰라. 안 받았다, 있다.
왼쪽 있어?
어? 없나?
있잖아, 있잖아. 씨발, 뭐 없나? 뭐? 어, 한동 고생했어. 어, 아, 이거, 이거, 이게 팀이지.
Nice nice.
아, 아, 좀 편안하다.
이거야.
아, 속 편하다. 그 광고 있지? 아, 속 편하다 광고. 약간 그 느낌이야. 애들 보이스 딱, 내가 딱 설명해 줄게. 보이스 설명해 줄게. 얘들 선짤에, 선짤.
뭐지?
선짤 딱 했어.
뭐야 이건?
오 대 사야. 오 대 사인데 갑자기 이 대 사가 돼. 어, 갑자기 말 없이, 말 없이 세 명이 죽는 거야, 갑자기. 가서, 혼자 가서. 들리는 브리핑이 뭔지 알아? 들리는 브리핑. 아니, 뭐, 누구누구 개피, 어디? 이게 아니라, 아, 아, 만해! 씨발! 어? 아, 아, 뭐네드야. 어떡하라고, 나머지 두 명은. 나머지 두 명은 어떡하라고. 이, 이, 이 소리 들리면 존나 말려. 아, 뭐네드야. 나머지 두 명은 존나 말려. 어? 이 브리핑을 딱 했을 때 그 일 초 판단으로 딱 할 수 있는 딱 그 각도 있는데 이지랄만 한다니까. 근데 이게 누적 일 스택 오케이 괜찮아. 누적 이 스택 아, 삼 스택 터지는 거야. 근데 아까, 아까 몰랑이 같은 새끼들 B 넘어와서 목욕탕 열어달라고 콜했어. 콜했으면 뭐 해줘야 돼? 어, 아니야, 나 해볼, 나 역자를 할게. 아, 그래? 역자, 역자를. 이러면 되는데 말도 없이, 어? 핵마냥 그냥 씨발 역잘 그 월 샷만 까고 있고. 맞아? 어? 터지는 거야. 그러면은 나는 어떻게 돼?
깡패가 되는 거야.
악마, 악마 교관. 악마가 되는 거야. 악마 교관 되는 거야. 아, 제가 악필은 아니고요.
뭔 개소리야!
안녕히 계세요. 이야?